앙꼬야, 잘 잤어? 어머머머머, 귀여워. 헤헤, 나왔어, 얘들아. 잘 잤어? <laughs> 엄마 어디가? 엄마 어디가? 이러네. 잘 잤어요, 예쁜이들. <laughs> 좋은 꿈 꿨어요? 우리 막둥이랑 첫째 오빠랑 같이 있었네? <laughs> 우리 큰아들이랑. <laughs> 아이, 예뻐. 잘 잤나? <laughs> 기지개도 할 수 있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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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잘 잤어? 등어등어 고등? 거기서 뭐해? 귀여워. <laughs> 아유, 예뻐라. <laughs> 떼찌떼찌 했어요. 떼찌떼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발에? 아가. 아가 다리에 이거 똥 묻었나? 이거 뭐야? 다리에 똥 묻었다. 이거 왜 똥 흘렸어요? 너 똥이야, 다른 사람 똥이야? 아유, 예뻐라. 아유, 예뻐라. 해줄게. 해줄게. 근데 이거 괜찮나?
아니야, 문댄 거야.
어, 잘 닦아지져요, 아직?
네.
음, 다행이다, 안 말라져서.
못 산다.
이, 너가 쌌어? <laughs> 귀여워.
애기는 애기네.
예쁘네요. 또 똥이야, 또. 애들이 저기 제일 안쪽으로 화장실로 쓰고 있어요. 저기 또 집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모래는 좀 사용하기가 어린가 봐요. 모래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막 저쪽 제일 안쪽에 방을 화장실로 자기네 맘대로 쓰고 있어요.
야,
예뻐요. 예뻐. 예뻐. 응, 너 예뻐. 너무 예뻐요.
밥이 자꾸 쌓여가네.
앙꼬야, 왜 애기들 똥파티 했는데 안 치워줘? 왜 애기 엉덩이 안, 치, 안 닦아줬어? 그리고 애기들이 얼굴이 막 오늘따라 더 꼬질꼬질하던데. 육아 안 하는 거 아니지? 우리한테 다 맡기는 거 아니지? 맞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똥파티 했잖아, 애들. <laughs> 귀여워.
음, 얼굴은 너무 좋네, 앙꼬. 와, 지금 화장실 청소하면서 보니까 앙꼬가 진짜 큰 똥을 쌌어요. 이게 다 똥이에요. 너무 대단하죠? 와, 이게 숙변이 나온 것 같아요. 어머, 너무 잘 됐다. 여기가 화장실을 실내에 해주고 하니까 처음 며칠은 불안한지 못 썼는데 적응하니까 이렇게 마음 놓고 이제 뱃속에 있던 숙변이 나온 것 같아요. 앙꼬야, 변비 탈출한 거야? 변비 탈출한 것 같은데 우리 앙꼬 너무 축하해. 아, 축하해 우리 애기. 어, 앙꼬 축하해. 이거 똥 싸느라 똥꼬 아팠겠다. 너무 커서. 똥이 너무 커. 대단해. 너무 잘했어.
부끄러워!
잘했어. 똥꼬 안 아팠어?
부끄러워요.
똥꼬에 마데카솔 발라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세 살이 솔솔? <laughs> 축하해요 우리 공주. 숙변 제거 축하. 이제 변비 탈출이야. 차전자피 효과인가?
날씬해진 것 같아요.
대박. 어쩐지 오늘 배가 들어간 것 같았어. 축하한다. 얘들아 나왔어. 아 귀여워. 저오니까 이렇게 애들이 뛰어나오는 거예요. 웬일이야 너네. 너도 나올 거야? 에이 예뻐. 우리 막둥이도 나올 거야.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너네 너무 웃긴다. 아유 귀여워.
엄마가 애기 피해서 위에 올라가
음, 엄마가 저희한테 애기 맡기고 자기는 저기 위에서 자고 있었는데 애기들이 막 저기 엄마가 있다고 다 절로 가버렸어요. 아유 엄마 피곤해서 피곤해서 안 피곤한 얼굴 피곤한 얼굴. 아 육아는 힘들어. 어, 힘들어.
치대는 거 맞아.
지금 저희가 영상으로 안 찍었지만 한 삼십 분 이상 애기들이랑 놀아줬거든요. <laughs> 앙꼬는 좀 쉬고. 그랬더니 이제 엄마가 저기서 혼자 이제 잠 좀 자려니까 애기들이 막 엄마! 하고 다 저기 갔어요. 아유 고단하다 정말. 얘들아 엄마 쉬고 싶대. <laughs> 아유, 저쪽에서도 또 그러고 있구나. 아유. <laughs> 무슨 생각이야? 자야? <laughs> 넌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애기들이 정말 장난꾸러기고 에너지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영상 안 하고 정말 열심히 놀아줬거든요. 사람 둘이서 애기 다섯 마리를. 그랬더니 또 만족을 못하고 엄마한테 쪼르르 가서, 그치? 응.
엄마 기분 안 좋아요? 졸려. 아, 피곤해. 애기들이 보니까 이제 이빨이 났어요. 아, 귀여워. 뭐해? 오줌 싸? 이상하게 저기가 화장실이 됐네.
패드를 걷어서 샀어 또.
패드를 거든. 아니, 모래 안 해가지고 패드를 놨었더니 패드를 다 이렇게 들추고 오줌을 싸.
싫어요.
지금 빨래를 몇 번을 했나 몰라요. 저기 원래는 이불 깔려있었는데 이불을 싸고 싸고 또 싸고 빨면 싸고 빨면 싸고.
저도 덮겠대 저것도.
덮어? 덮는 것도 해?
어, 또 덮겠대.
어.
고양이 고양이.
애기들이 아유 벌써 이빨이 났더라고요.
음.
소, 제 손가락이 엄마 찌찐 줄 알고 막 앙앙앙 깨무는데 꽤 아파요, 생각보다. 그래서 앙꼬 찌찌가 아플까봐 걱정이에요. 괜찮아, 찌찌? 어. 벌써 이빨이 나고 너무 대단해. <laughs> 대단해. 자기 대단하대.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안녕. 아유, 정말로. 저희가 그 애기들 수시로 쉬야를 유도해서 쉬야 싸게 하는데도 또 스스로 저렇게 저희한테 빨래하라고 또 <laughs> 뭐 했어. 여기저기 오줌을 싸고 정말. 애기들 모래 준비해준 거에는 한 번도 안 싸고 그래요. 아, 우리 지금 야간반, 야간반 놀이터잖아요, 여기. <laughs> 엄마는 너무 피곤하시고.
영화반이지 영화반.
영화반 저희 이십사 시간이 됐어요. 참나. 너무 귀엽네.
요즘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진짜. 사람 두 사람이 붙어도 이렇게 힘든데 밖에서 그것도 길에서 앙꼬처럼 저희가 케어하는 거 아니고 길에서 애기 낳는 애들은 얼마나 힘들까요? 아휴, 너무 안 됐어요, 길냥이들. 그래도 앙꼬는 요번에 저희한테 애기를 맡겨줘서 너무 다행이에요. 아유, 또 엄마한테. 아유, 못 살아. 귀여운 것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무슨 점프도 하고요. 달리기는 기본이고, 어이구. 그래서 엄마가 원래는 애기들을 엄청 다 끼고 막 계속 핥고 그랬는데 이제 조금 귀찮은 티를 내더라고요. 애기 오줌.
없었어.
<laughs>
내가 처리해줬어?
그래? 이런다. 애기가 오줌을 쌌어? 이런다.
큰아들, 큰아들.
큰아들이 쌌다. 어, 냄새나! 이런다. <laughs> 나가버리겠대. <laughs> 얘들아, 엄마 말씀 다 잘 들어라.
음. 이게 엄마 자리야. 너네 여기서 여기 밑에 있어. 여기 엄마 자리야.
얘들아, 어디 갔어 또 다? 단체로. 엄마 말씀 잘 들어. 응?
엄마 밥 먹으러 가.
귀여워. 어머니, 침대 정리해드렸는데 좋아요? 지금 저기에서 젖 먹고 있는 애기 두 명이 제일 말랐어요. 제일 작고. <laughs> 시강이다, 노랑. <laughs> 시강이야. 어, 쟤네가 밥을 많이 먹어야 돼요. 노랑이 뭐해? <laughs> 시강이야, 노랑. 정말.
발 봐. 우와, 우와, 우와.
노랑이가 첫째고 제일 큰데 얘는 하루만 지나도 점점 쑥쑥 자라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제보다 또 큰 것 같은데?
땅.
아유, 그새 쓰러졌어요. 얘들아, 얘들아 모두 맛있게 먹어. 좋은 하루 보내. 앙꼬도.